저는 쿠닌이라는 군인용품 제조 유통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정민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군지사 보급대대에서 있었고, 보급대 오십육 사단 삼 기갑 여단 이렇게 칠 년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군인들을 굉장히 좋아했고, 고등학교 때 적성검사를 했을 때는 일 순위가 군인이었고 이 순위가 사업이었습니다. 이왕 군대를 갈 거면 장교로 가자는 생각이 있어서 장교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군사교육기관에서 경영학과가 갈 수 있는, 그중에서 병참이라는 곳이 혹시 내가 나중에 사업이란 걸 하게 된다면 연관돼서 많은 걸 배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배웠던 것들의 연장선에 있는 업무들이었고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저에게 많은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사업이라는 것을 해보는 거에 대한 호기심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군수 쪽을 하다 보니까 미흡한 점도 보이고 체계적으로 한계를 제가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전역을 결심하고 이제 관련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쇼핑몰을 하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책을 여러 권 구입하고 현실과 다를 것 같은 부분들, 이런 것들을 부모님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또 친구 등등 제가 일일이 궁금했던 것들은 문의를 하고 그렇게 체크해 나가면서 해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군 생활 동안 미래를 준비한다면 많이 듣고 많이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이제 요새 유튜브를 보면 이제 군인들 관련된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있고, 군 전역한 사람들끼리 후기처럼 얘기하는 부분도 있고 이런 컨텐츠가 많이 늘고 있는데, 병참도 독특한 분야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해보고 싶은 향수가 이, 일어날 때도 있고 후기처럼 얘기하는 것도 해보고 싶고 다양하게 그리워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급을 하면서 관공서와 협력할 일도 있었고 행정적으로 좀 많은 경험이 있었는데, 사회에 나갔을 때도 도움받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제 문서를 작성해서 관공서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사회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들이 많은데, 그 기관들에게 제가 정말 쉽게 협조를 구할 수 있었고 실제로도 많이 도와주시고 가장 사업할 때 긍정적인 요소였습니다.
군 입대하기 전까지는 꿈이란 게 딱히 없었습니다. 대학교를 갔고 그 다음에 저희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군장학생이란 거를 신청하게 되고, 군인도 어차피 적성이 맞으니까 군대 길을 우선 가면서 적성이란 거를 또 찾을 수 있으면 찾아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군인 용품에 대한 그리고 그 시장에 대해서 조금씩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군장점이라는 것들이 부대 앞마다 있었는데 굉장히 가격대가 높았고, 그 당시에는 좀 폭리를 취하는 거가 부당하다고 생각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인터넷이 발달할 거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는 이제 접근이 가능하겠다, 내가 잘하는 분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하고 싶은 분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병참 학사장교로 전역할 때 대부분의 친구들이 같이 전역을 좀 많이 합니다. 그 친구들과 같이 준비를 좀 많이 했고, 컴퓨터를 잘하는 친구 한 명은 제가 현역 때 같이 복무를 했던 용사를 전역 이후에 만나서 의기투합을 하게 됐고, 와이프가 병참 장교 현역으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병참 보급으로서 많은 인원들이 의기투합해서 갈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군인 용품점이라고 하면은 보통 여자친구라든지 아니면 군 가족들이 군인에게 보내는 영역이 경쟁사들인데, 군 간부들을 대상으로 한 영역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물품에 대한 커스텀 부분이 아무래도 강점이지 않나. 어려운 부분이 많죠. 우선 군에서는 필요한 사람이 다 저에게 오는 거고, 사회에서는 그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제가 고객들을 선택받을 수 있도록 마케팅적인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완전 별개의 영역으로 마케팅이 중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광고 홍보 영역에는 굉장히 많은 자본이 드는데, 저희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날 찾을 수밖에 없게끔 유일한 물품들을 갖는 거, 저희는 그쪽으로 좀 많은 도전을 했습니다. 명확하게 자신의 품목을 자신이 하려는 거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우선 생각합니다. 저한테 물어보면은 흔히 듣는 얘기가 남는 시간에 어떤 품목을 해보고 있다 이렇게 접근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진행을 하면 안 됩니다. 제품이 가격 경쟁력이 있는지, 최저가로 갈 수 있는지, 차별화 요소가 분명히 있는지 명확하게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가능성이 한 가지라도 있다면은 진행할 수 있는데, 생각하지 않고 무턱대고 시작을 하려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그런 친구들한테는 좀 만류를 하는 편입니다. 우선 쇼핑몰 같은 경우에 잘 판매가 된다 하더라도 정산 주기라는 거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팔려도 정산이 되기 전까지는 자본이 묶이고 그 많은 물건을 구비하기 위해서도 많은 자본이 듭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의 물건이고 품목이고 없는 물품이라면 보다 많이 시장 조사를 통해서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행착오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마케팅 분야인데, 내가 쓰는 광고비가 결국에는 나에게 이득을 벌어주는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본인이 광고 홍보를 진행을 하든지 아니면 보다 효율적인 광고 수단을 찾아서 진행을 하든지 그런 부분들을 좀 계산을 해서 광고 홍보비에 대해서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건의하고 싶습니다. 방파제로 표현을 하고 싶고요. 바다를 보면 늘 잔잔하고 평화롭게 있을 때는 예쁜데 시시각각 성난 파도가 밀려올 때는 방파제가 막아주지 않습니까? 칠십여 년 동안 그 많은 사람들이 작은 조약돌, 큰 바위 하나씩 다 차곡차곡 쌓았기 때문에 큰 방파제로 존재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전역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군생활 칠 년 동안에 일 년 반 정도 남았을 때 아, 군생활이 정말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길게 느끼실 수 있지만 돌이켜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동안에 더 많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보고 발전해 나가는 시간으로 삼기를 꼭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 국군장병 힘내라 힘!